네, 안녕하세요. 세븐틴 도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몬스터즈 동의대학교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역시 글로벌 그룹은 다릅니다.
아, 정말 다르네요.
길이 보전하세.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Good. Everyday 좋아요. 네.
저희 지금 직관 3연패 중인데 이번에 지면 4연패거든요.
네.
어떻고 나발이고 간에 이겨야 돼요. <laughs> 이게 어떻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무조건 이겨야 돼요.
그리고 오늘 저기 동의대랑 하는데
태웅이 있잖아. 태웅이 원래 우리 이쪽에서 하는 대로만 한다면은. <laughs>
태웅이 잘하고 싶어 할걸요? 아니, 잘하고 싶어는 할 텐데 그 정도 안 되잖아요, 태웅이.
아, 오늘은 진짜 별일 없이 이긴다.
각오 한 말씀.
솔직히 좀 걱정이 이제 방송상으로 좀 재미없게 이긴다고 제일 재미없는 게 한 9대2 막 이런 거 이제.
각오 한 말씀.
누가 구해요?
우리가 지금 정신 안 차리. 우리가 지금 정신 안 차리.
빨리 가죠, 왜? 네. 뭐예요?
가방 들어줘.
아니, 빨리빨리 와서 들어야지 뭐 하는 거야 이거 진짜. 빨리빨리 와서 들어야지 뭐 하는 거야 이거 진짜. 근데 가방을 4개 만들어.
네. 잠시만요. 지나가실게요.
아이고, 갑시다, 갑시다. 앞으로, 앞으로. 구겨졌는데 이거 구겨졌는데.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네. 차도 좀 치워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지금 빨빨.
정인 선수.
그래.
정인 선수.
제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정인 선수. 정인 선수. 최강야구 계속 하는 거예요? 파이팅하세요, 알았어. 안에서 그만 드세요, 최강야구.
그만 갈게요.
끝난 거야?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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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또 이런 대우를 받고.
오늘 경기 어디서 뛰고 싶었어요?
동의대학교. 상호랑 교원이 둘이 하고 저는 벤치에서 보고 있는데 좀 그렇더라고요. 저도 뭐 보여주고 싶었는데 최선을 다해서 선배님들 괴롭히는 야구하면서 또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전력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형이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요?
이야, 태웅이 이 정도가 분석이.
제가 볼 때는 상대팀 오늘 선발 투수는 대은 선배님일 것 같은데 직구보다는 변화구를 좀 많이 던지시고 희관 선배님은 보더라인에 120km를 정확하게 꽂는데 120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면 다 늦어요.
오, 대단하네.
일단 근우 선배님 일단 최근에 타격감이 가장 좋고 용택 선배님도 최근에 타격감 좋고
저것만 보면 단점이 없는데요?
대호 선배님은 150km를 던져도 원하는 타이밍에 정타를 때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완급 조절하면서 상호는 지금까지에 비해 타격감이 좀
좋지. 좋지 않나? 달라. 좋죠.
타격감이 좀 많이 떨어졌고.
야, 그렇나.
질문 있습니다. 김문호 코치님이 작년에 타격왕인데 요즘 감이 어떻습니까?
많이 안 좋죠. 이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일단 땅볼이 좀 많고 감이 좋지 않다 싶으면 기습 번트를 좀 많이 대니까 내야수를 준비하고. 질문 더 없나요?
참고로 여기 니퍼트 선수가 감독님보다 형이다. 퍼트 형이다, 퍼트 형. 퍼트 형이다, 퍼트 형. 한 살 많다. 진짜로? 여기 뭐 은퇴해서 정리되는 상황이니까 괜찮다. 놀랬지? 내도 놀랬다. 얘. 내보다 나이가 많더라.
질문 없나요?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동의대 최강인 거 보여줘요. 알았지?
지금의 동의대학교는 또 스케일 자체가 다릅니다.
2년 전에 첫 패배를 안겨드렸으니까 자신 있죠. 무조건 승리만 생각합니다.
빨리 나가자. 상체를 잡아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잡아놓고 제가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제 모든 걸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보자.
좋다. 저는 지금 몬스터즈에서 보여줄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제가 잘하고 동의대가 잘해서 꼭 이기겠습니다.
아, 좋은데?
오늘 뭐 태웅이 정리할 것 같은데?
태웅이 배트 스피드가 다르네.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아, 김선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해설 잘 듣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독님, 동의대가 2년 전에 이 몬스터즈를 이겼기 때문에 감독님 이제 부임하시고 이제 처음으로 몬스터즈잖아요.
맞습니다. 예. 부담감이 잠이 안 오더라고요.
이건 뭔가요?
부담감이 이게 바운스죠, 바운스.
귀여우셔.
저 처음에 이제 카리스마 있게 하려고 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뭐 감독 별명 다 짓고 뭐.
아, 별명이 뭐예요?
별명이 뭐예요?
뭐 푸바오라 하더라고요.
아, 감독님도.
푸바오 뭐.
그러네.
제가 그 인터뷰 기사를 봤더니 동의대 선수들의 타격 능력을 올리겠다라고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예. 예,
지금의 동의대는 그럼 또 다른 동의대라고
스케일이 달라졌습니다. <laughs> 5년간 팀 홈런 친 걸 지금 한 해에 다 쳤거든요. 팀 홈런이 20개거든요. 대학 홈런 1위입니다.
아, 그런 거예요?
아, 진짜요? 저랑 김선우 해설위원이 알고 있는 동의대는 작전 많이 내고 스퀴즈 내고 상대 무너뜨리는 유형인데.
맞아. 그럼 번트 이런 거 잘 안 되세요? 스퀴즈 태웅이도 홈런 쳤어요?
야구는 홈런. 태웅이 홈런 하나 쳤습니다.
하나 쳤어요? 하나 쳤어요?
유태웅이 홈런을 쳤어요?
기가 막히게 하나.
어디로 뭘 쳤는데요?
직구 오는 거 그냥 받아쳐서.
목동에서?
아니다, 저희 그 대통령 대회 밀양야구장.
오, 진짜로요? 오늘 생각하실 때 득점을 한 몇 점 정도?
일단 10점 이상은 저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10점으로 들었어요, 저.
10점.
10점 맞아요? 10점 이상이요?
일단 1회부터 9회까지 10점.
야, 근데 오늘 재밌겠다.
아무튼 오늘 경기 저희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출사표라도 한번 들어봐야 되는데.
출사표는 없고요. 일단 예. 동의대학교 정의했제 뭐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인터뷰 너무 재밌었어요.
지금 몬스터즈 화이팅! 제주에서 왔수다! 몬스터즈 화이팅!
몬스터즈 파이팅! 몬스터즈 화이팅! 네 번째?
승률이
죄송해요, 패배 요정이에요. <laughs> 오늘은 꼭 이겨주세요.
스코어 뭐 10대 0으로 콜드 게임으로 이기지 않을까.
유태웅 선수님 못했으면 좋겠습니다. 몬스터즈 이기게 해주세요. 동의대 너흰 안 돼! <laughs>
저희 새벽 5시 반에 다 집결해서 서울까지 왔습니다.
당연히 동의대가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 <laughs>
간단하게 한 10대 0 정도.
동의대 화이팅!
동의대학교 화이팅!
니는 왜 안 와?
경원아, 이거 여기 찾아가지고 1번부터 9번까지 타구 방향 좀 적어놔.
네.
여기 퍼센티지 안 적어도 돼. 그냥 숫자만 적어놔. 그치, 그치.
이 새끼는 주장이라는 게 8번 치고 있네. 참. 아니, 그럼 투수 감독이 안 정해줬나?
우리가 감독님 금방 전화 왔더라.
뭐라고?
똑바로 하라고. <laughs> 야, 똑바로 해라. 감독님 괜찮으십니까? 괜찮다. 똑바로 해라. 감독님 걱정하지 마시고 똑바로 해라. 괜찮으십니까?
똑바로 하란 말이 이기라 이 말이지. 진짜 오늘 점수 차이 진짜 많이 났으면 좋겠다.
진짜 진짜. 아.
그래서 성권이도 한번 던지고.
성권이 던지려면은 14점 돼야 된다.
어? 아니, 뒤에 재영이나 누굴 붙여놓고 점수 차이 많이 나면.
<laughs> 아이, 성권아, 10점 하자, 10점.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10대 0.
7점 이상 차이 나면은 준비해라.
주장의 자리가 비어있는 오늘 몬스터즈가 직관 연패를 끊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강야구 동의대학교와 최강몬스터즈의 경기 김선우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올 시즌 6번째 직관 그리고 시즌 1, 2, 3를 합쳐서 14번째 직관인데 역시나 오늘도 매진이 됐습니다. 아, 많은 팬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경기가 이제 방송이 되면 최강야구 100회째 방송이 되거든요. 참 어찌 보면 기념비적인 날인데 오늘 같은 날 김성근 감독님이 안 계세요. 그래서 과연 김성근 감독께서 안 계신 오늘 선수들이 경기를 잘 풀어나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용호이 준비됐지?
짧아죠.
형은 14점 차 다음에 올라간다.
그럼 난 13점 아니야?
아니 형만. 아, 니는 올라갈 것 같다. 오늘 용호이가 빛을 한번 발해야지. 등판 딱.
나도 형처럼 인사해야 되는데.
인사해. 아니 절을 한번 해라.
무슨 인사를 합니까?
쟤도 은근 똘끼 있어. <laughs> 진짜 너 미쳤니?
어떻게 이게 투수 쪽에만 도라이들이 있냐.
뭐야, 대호 형 아니야?
이대호네. 야, 이대호야.
잃어버렸어. 빨간 장갑 뭐야, 빨간 장갑.
300. 시간이야?
잘하나.
잘생겼네. 빨 잘 봤네.
임상우 슬레이트 준비해라.
예?
오, 임상우 슬레이트. 오, 씨.
야.
역시 임스타네.
와, 망했다.
아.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운드 앞에서.
마운드에서 해. 마운드에서 하지 않나 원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 들고 이렇게 쳐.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탕, 탕, 하나, 둘, 셋 하고 탕.
하나,
둘, 셋. 시합 뛸 때보다 지금 더 긴장한 것 같은데?
아. 지금 갑니까? 가요?
오늘 슬레이트는요, 임 선생님, 임상우 선수가 슬레이트 칩니다. 오늘의 새로운 슬레이트 요정. 긴장 많이 할 거예요.
뭐야, 얼굴 왜 이렇게 굳었어?
하얘졌어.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임상우 보세요. 임상우 보세요. 결은 다릅니다.
아따, 이거 맞네. 아, 임상우. 하나, 둘, 셋 안 하냐고. 하나, 둘, 셋 해야지.
하나, 둘, 셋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유태웅 선수는 동의대학교의 유니폼을 입고 뛰게 됩니다. 캡틴이기도 합니다만 무려 몬스터즈 상대 타율이 5할인 타자입니다.
아, 진짜 유태웅 선수는 처음 동의대 시절에 굉장히 잘했죠.
네.
정신무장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태웅이 형은 유태웅 씨가 될 것인가?
감독 안 오시면 알겠지, 사람들? 원래 이때 감독님 얼굴이 나오는데.
아, 야, 여기다, 여기다.
자, 양팀 선수들 관중석을 바라보고 뒤돌아가시고.
뭐 이럴 때일수록 저희가 잘 해야죠. 좀 더 책임감을 갖고 경기에 좀 임해야 될 것 같아요.
보내주시는 사랑만큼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국민의례가 이어지겠습니다.
애국가 누구야?
이게 제일 기대돼.
그러니까. 맨날 애국가가.
이게 궁금하다. 누가 나올지.
싸이. 궁금해? 궁금해?
오늘 애국가는 뮤지컬 여제 옥주현 씨가 개최하겠습니다.
와, 옥주현 씨요? 이젠 핑클까지 오는 최강야구.
와야죠, 와야죠. 점점 세진다.
옥주현 몰라?
모를 수 있지. 배우예요?
약속해줘, 아야, 약속해줘.
가수. 가수예요?
Like K-pop?
Yeah.
핑클 멤버.
핑크?
예, 멤버.
원조 아이돌이야.
뮤지컬 배우 옥주현 씨가 애국가 제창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옥주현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최강야구 프로그램에 제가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고요. 몬스터즈 그리고 동의대 팀의 멋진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인사부터 뭔가 성량이 달라요.
아, 기대가 큽니다.
애국가 들어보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잘한다.
와, 잘한다 노래.
정통파다.
잘 부른다.
간만에 또 소름 돋았네.
뮤지컬 배우 옥주현 씨의 애국가를 함께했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근데 나올 사람 다 나온 거 아니에요? 다음 직관 때 형 외국 한번 불러야 돼.
누구?
용택.
나 최강야구 은퇴식 때 또 부탁할게.
특히나 이 동의대학교는 최강야구에서 아픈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 몬스터즈는 오늘 좀 다를 겁니다. 노련함으로 오늘 이겨 나갈 거니까요. 오늘 굉장히 무서운 야구를 지켜볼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집 나라 대.
예. <laughs> 많이 늙으셨네요.
응?
많이 늙으셨습니다.
좀 나이가 있는.
형아, 사인 가르쳐주면 안 된다.
그럴 생각 없어요.
뭐?
네, 저법 다 가르쳐줬어.
진짜 안 했어.
우리 사인 안 바꿨으니까 그대로 간다. 가르쳐주면 벤치 찾아간다.
안 보겠습니다. 저는 그거 들어도 별 생각 없고요. 제가 잘하고 동의대가 잘해서 꼭 이기겠습니다.
3연패입니까? 오, 좋네요. 연패를 이어가게 제가 보여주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직관만큼 다를 것이라고 좀 예상을 했습니다.
또 감독님의 빈자리를 오늘 승리로서 좀 채워드려야겠다.
우리 사인 바뀌었어요. 번앤스에서 위치만 바뀐다 생각하면 돼요. 번앤스.
팔로 그냥?
번앤스.
위에서부터 번앤스.
취소. 그리고 하나 더 추가. 바스타 냈다가 사인 없는 거 잘 보면은 히팅 들어가니까 그거 머릿속에 잘 생각하고. 오케이.
네. 그래서 누가 이기나? 용택이 형. 용택이 좋아요.
자, 초전박살, 초전박살. 오케이. 가겠습니다. 네.
최강, 최강! 오늘 왜 그래?
숨 넘어갈래요.
오늘 왜 그래?
좀 잘못 잡았어.
초전박살?
아니, 나가 수비 빨리.
의사. 주장.
끝! 네! 필수! 바로!
물론 오늘 우리하고 맞붙을 그 몬스터 팀도 훌륭한 선수들이 사실이지만 그들은 또 과거의 스타고 우리 동의대학교 여러분들이 오늘의 스타고 또 내일의 스타가 될 겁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학 최고의 그 기량을 마음껏 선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동의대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다 나와. 가자, 가자. 크게 하자, 크게.
자, 이제 최강 몬스터즈의 선수들이 그라운드로 나서고 있습니다.
오늘 최강야구 직관 경기를 기념해 시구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재영이 형 누군지 알아요?
누구야? 승우? 저 사람?
과연 누구예요?
오늘 시구자는
가수 세븐틴의 도겸 씨예요.
아, 잘생겼다.
세수하다 코에 손 베일 것 같은데요?
와. 아니, 그리고 요즘에 이 해외 공연하고 계시지 않아요?
아, 함성 보세요.
아, 처음으로 누군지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어. <laughs> 뭐야? 아이돌 그룹. 아이돌 그룹?
선배 이 노래 알아요? 마치 된 것 같아 손으로. 들어는 봤지. 그 노래
유명한 게 아이돌 가수인데 사회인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 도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평상시에 야구를 너무 좋아해서 정말 최강야구라는 프로그램 덕분에 많은 힐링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지금 너무 떨리는데 한번 잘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화이팅 해야지 노래 아시나요? 그러면 선수분들께 힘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화이팅 하면 해야지 외쳐주세요. 자, 몬스터즈 동의대학교 화이팅!
아, 역시 글로벌 그룹은 다릅니다.
아, 정말 다르네요.
오. 마운드에서 던져. 오.
사회인야구에서는 야수인데 4할 타자랍니다.
그리고 마운드로 갔네요, 진짜로.
그러게요.
노진도 마시고.
네.
오, 노진까지?
원만 던져. 네? 원만 던져.
누구한테 간다, 안 간다?
가지, 얘 아니지, 남잔데.
안 간다, 안 간다.
넘긴다, 내가 볼 때.
안 간다.
내가 볼 때 넘긴다.
안 간다.
야, 잘 던지네.
야, 희관이보다 빨랐어.
와, 100km.
오!
진짜네요.
아니, 와, 진짠데요? 아니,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 일반인이 시속 100km 던지는 거 못해요. 제 최고 구속이 70몇이거든요.
아니, 이러고 나서 우리 선발 보세요, 이제. 아, 이러면 유희관이 던지기가 불편하죠.
알겠습니다. 야, 시속 100km의 시구요?